논에서 밀·콩을 성공적으로 이모작하려면 무엇보다 물빠짐 관리와 기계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에 농촌진흥청이 밀·콩 이모작과 생산과정 기계화를 위한 핵심기술 연시회를 열었는데요. 기계화 생산이 가능한 국산 밀·콩 신품종은 물론 침수피해 예방을 위한 땅속 배수기술이 소개됐습니다. 강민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농촌진흥청은 최근 전남 장성군 황룡위탁 영농법인에서 논에서의 밀·콩 이모작과 생산전 과정 기계화를 위한 핵심 기술을 선보이는 현장 연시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연시회에는 생산자 단체, 농민, 영농 현장 상담사, 농업기술원, 농업기술센터 직원 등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농진청은 우선 기계화 생산이 가능한 국산 밀논콩 신품종을 소개했습니다. 밀·콩 이모작은 유월 이십일 전까지 밀 수확을 마친 뒤 유월 하순에서 칠월 상순에 콩을 파종하는 재배 방법입니다. 시월 중순 무렵에 콩을 수확한 뒤 밀을 파종하면 두 작물 모두 안정적인 수확이 가능합니다. 앞서 농진청은 논 이모작 재배에 적합하고 수량성이 우수한 콩 품종 선유 이 호와 밀 품종 황금알을 개발했습니다. 콩 품종 선유 이 호는 기존 선풍 품종보다 십 일에서 십사 일 정도 빨리 수확할 수 있습니다. 또 단위 면적당 일 점 이 배 정도 촘촘하게 심으면 꼬투리가 달리는 위치가 높아져 기계 수확도 수월합니다. 밀품종 황금알도 키가 크고 익는 시기가 빨라 이모작 기계화에 유리하다는 게 농진청의 설명입니다. 농진청은 또 밀·콩 이모작 재배지에 물빠짐 관리에 유용한 무굴착 땅속 배수 기술도 소개했습니다. 이는 트랙터나 굴삭기에 매설기를 연결해 주행과 동시에 오십 센티미터 깊이로 유공간을 깔아 왕겨를 채우는 기술로 기존처럼 땅을 일 미터 이상 깊게 팔 필요가 없습니다. 농진청에 따르면 사양토 재배지에 이 기술을 적용했을 때 토양 수분은 기술 적용 이전보다 약 삼십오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존의 흙을 저희 덮어내고 매수관을 넣은 다음에 다시 흙을 다시 원상복구시키는 작업이 필요했는데, 이 무굴착 땅속 배수 기술 같은 건 그 흙을 다시 안 파내도 되고 땅속으로 매수를 할 수 있는 기술이거든요. 비용적인 측면이라든가 시간 측면에서 절감을 할 수가 있는데.
또 트랙터에 부착해 논 가장자리에 손쉽게 배수로를 설치할 수 있는 배수골 조성기와 토양 경반층 파쇄와 보조 땅속 배수가 동시에 가능한 왕겨 투입용 심토 파쇄기도 소개됐습니다.
농사 지을 때 한번 이제 트랙터로 토양을 깊게 다 파서 한번 갈아엎으셔야지 좀 더 이제 배수 침수 피해를 예방할 수 있고 좀 더 생력을 왕성하게 할 수가 있는데, 그런 작업을 하시려면 농부인분들이 어려우세요. 그 작업을 좀 진행하시기가. 또 왕겨투입형 침수 파쇄기 같은 경우에는 이 배수시설과 동시에 경반층 파쇄와 동시에 할 수가 있으니까 파쇄 비용이라던가 아니면 시간, 인력 등을 다 절감을 시킬 수가 있는 거죠.
이 밖에도 승용형 농기계에 붙여 사용할 수 있는 직진자동 조향장치와 농약이 바람에 날리는 양을 억제해 비산 피해를 예방할 수 있는 비산저감형 드론 방제 기술도 선보였습니다. 농진청은 규모화된 논에서 밀·콩 같은 식량작물과 밭작물이 안정적으로 생산될 수 있도록 기계화 전용 품종 보급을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노동력 절감을 위한 밭농업 기계화 촉진과 이상기상에 대응한 배수기술의 정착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엔비에스 강민채입니다.